이번에 또 소개시켜 드리고 싶은 그런 제품이 있어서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됐는데요. 제가 얼마 전에 그 쉘락을 크래프트지에 발라가지고 그런 캔버스 대신에 그렇게 쓸 수 있는 그런 방법을 다른 작가님 유튜브를 보고 저도 이제 알려드리고 싶어서 찍게 되었는데요. 이번에는 뭐 그런 작업을 따로 할 필요가 없이 그냥 이런 캔버스 패드라는 스케치북이 있어요. 그래서 이거를 추천해 드리려고 이렇게 쓰게 됐는데, 일단은 크기는 A4고요. A4 용지고, 산돌그림 나라라는 곳에서 만들어진 거거든요. 그래서 이 A4 기준으로 제일 싸게 본 게 6,450원이고요. 배송비는 3,000원이라서 배송비 더했을 경우에 한 장에 945원 정도거든요. 여기 한 장에. 물론 뭐 이게 싼 가격은 아니지만 그래도 이제 캔버스에 비하면은 훨씬 저렴한 가격으로 그림을 그릴 수 있고요. 그리고 이렇게 카메라상으로 가까이에서 보니까 약간 드러나네요. 이게 종이가 아니라 정말 면 그 캔버스 재질이거든요. 그래서 섬유예요, 섬유. 섬유라서 그런 일반적인 캔버스랑 완전히 똑같을 수는 없겠지만 되게 닮아 있고요. 그리고 이 젯소칠까지 이렇게 재질이 다 발려져 있거든요. 그래서 일반적인 종이가 아니라 캔버스처럼 그리고 싶은 사람들한테 정말 좋을 것 같아 가지고 제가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되었는데요. 일단 여기 그리면 좋은 점이 여기 캔버스도 같이 밑에 있는데 캔버스가 물론 제일 좋죠. 캔버스가 제일 좋고 연습하기도 좋은데 단점이 전에도 얘기했듯이 여기 이렇게 두께가 있잖아요. 이렇게 두께가 있어서 이거를 보관하기에는 좀 되게 불편해요. 이거를 많이 그리면 그릴수록 이걸 보관하는 것 자체가 너무 어려운데 이거는 알다시피 이렇게 스케치북이라서 10장이거든요. 10장에 6,450원이고 배송비 하면 9,450원인데 아무래도 보관하기가 훨씬 좋아요. 물론 이제 두껍게 그리거나 이러면은 보관하기가 어려울 수도 있는데 두껍게 그리는 거는 어차피 캔버스로도 보관하는 게 좀 많이 어렵거든요. 그래서 크게 다르지 않을 거라고 생각하고 여기 캔버스랑 보면은 이 정도 크기가 차이가 나고, 이건 이제 A4 사이즈고요. A3는 요번에 저도 시키게 됐는데 A3 사이즈 같은 경우에는 한 스케치북 하나에 12,000원 정도 하고요. 그리고 10장 동일하고 배송비까지 하면은 3,000원 추가가 돼서 한 장에 1,500원 꼴이에요. 물론 이게 그래서 미술이 좀 비싼 취미라고 한편으로 그렇게 부를 수밖에 없는 게 그림 한 장, 한 장을 이제 그림을 그려보는데 1,500원이랑 뭐 A4 기준으로 945원이라 그러면 누구한테는 쌀 수도 있지만 좀 부담스러울 수 있겠죠. 충분히. 한 장 그릴 때 실패하면은 그냥 1,000원 날린다고 생각을 하면은 되게 부담스럽죠. 근데 이제 캔버스도 동일하지만 캔버스는 아무래도 가격이 더 비싸거든요. 왜냐면 여기 뒤에가 나무로 되어 있고 이 천을 그 공장이든 이제 이런 곳에서 천을 이렇게 박아서 마감을 한 게 캔버스이기 때문에 아무래도 이것보다 종이, 아, 종이는 아니죠. 면인데 이렇게 스케치북으로 만든 형태보다는 이 캔버스가 비쌀 수밖에 없거든요. 그래서 보관도 용이하고 그리고 가격 면에서도 이 캔버스보다는 훨씬 저렴한 이런 제품을 알려드리고 싶어가지고 이번 영상을 찍게 되었고요. 만약에 유화 또는 오일 파스텔, 뭐 아크릴화 같은 그런 캔버스에 그려야 되는 그림을 그려야 되는 그런 분들께 추천드리고 싶어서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네, 고맙습니다.